안녕하세요, 지피입니다. 오늘은 이더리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볼 거고요. 이더리움이 굉장히 중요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왜 그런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드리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 오늘 내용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내용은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알트코인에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추가적인 영상도 꼭 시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가까스로 삼백만 원대를 유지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자, 이렇게 한동안 삼백만 원 이하의 이탈을 돼 있다가 다시 한번 지금 삼백만 원대로 들어왔죠. 아직은 상승세다라고 말할 수 있는 충분한 근거는 없는데요. 지금 이 자리가 왜 중요한지 이제부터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러면서 현재 이 구간 과연 이더리움 투자가 가능한지, 바닥이 어딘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제 관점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이 부분을 우리가 좀 알기 위해서는 이더리움과 비트코인 차트를 봐야 되는데요. 자, 이거는 이더리움 사토시 차트라고 해서 주봉 차트입니다. 자, 이더리움 비트코인 차트인데요. 이, 이 노란색 선은 백주 이평선이고요. 자, 그리고 이 보라색 이 사각형 이 구간은 영 점 영일육, 영 점 영이육 이 사이에 이 가격대가 되겠고요. 제가 지금 바닥으로 표시를 해 놓은 겁니다. 밑에는 알에스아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자, 유에스디 페어가 아니라 비트코인 페어죠. 비트코인에 비교했을 때 최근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정말 가혹할 정도로 가격 자체가 박살이 났죠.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여전히 이 위 자리를 지키고 있지만 최근 보여줬던 모습은 이 위 자리에 걸맞지 않은 정말 초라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더군다나 트럼프 일가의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에서 이 이더리움에 대한 얘기를 계속 해왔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가격대는 도대체 이해할 수 없는 가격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다시 이 차트로 돌아가서 어, 지난 칠 년 동안의 이더리움 비트코인 차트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정말 가혹하리만큼 가격대가 처참하게 무너졌습니다. 알에스아이 또한 과매도 구간에 머물러 있고요. 지금 백주 이평선과 가격대 이 갭이 굉장히 많이 커졌죠. 자, 이 부분이 의미하는 것은 세 가지가 되겠는데요. 첫 번째, 반등을 하게 된다면 급하게 반등할 수 있다. 즉 급등 가능한 자리라고 볼 수 있고요. 두 번째, 현재 이 구간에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 하더라도 제가 이 바닥 구간을 표시를 해드렸듯이 이 구간에 머물면서 정말 신이 내려준 최고의 매수자리다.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세 번째는 시간 대비 투자 성능, 즉 시성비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가성비 하는 것처럼 자, 이건 시성비입니다. 이 시성비가 굉장히 훌륭한 자리라는 겁니다. 자, 이것은 일 번 급등 가능한 이 자리라는 것과 연관이 되는 내용이고요. 현재 이 자리에 위치해 있으면서 최근에 이 블랙록의 이 디지털 자산 책임자의 서밋에서의 발언이 주목이 되고 있는데요. 블랙록의 로비 미치닉이라고 하죠. 자, 블랙록의 로비 미치닉, 블랙록의 디지털 자산 책임자입니다. 현물 이더리움 이티에프 관련해서 staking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지난번 서밋에서 트럼프 대통령에게 한 말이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블랙록의 디지털 자산 책임자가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이 블랙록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세계 최대의 자산을 가진 투자회사죠. 그리고 블랙록 같은 경우에는 블랙록이 추진하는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거의 백 퍼센트 가까운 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티에프 등 블랙록이 추진했던 부분들 대부분 다 이루어졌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 현물 이티에프 staking에 대한 부분도 언급이 되었다라는 것은 디지털 자산 책임자의 말이기 때문에 블랙록의 입장을 대변한다라고 할 수 있고요. 이 블랙록이 얘기했다는 것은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블랙록의 입김이 작용할 수 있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승인의 시기, 승인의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에 블랙록이 이런 얘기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둘 중 어느 것이든 현물 이더리움 이티에프 staking이 머지 않았다는 얘기가 될 것 같고요. 시간 문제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 자, 매집하라는 신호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더리움이 알트코인의 대장인 만큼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제외한 알트코인 시총을 한번 봤을 때도 의미 있는 자리가 되고 있는데요. 자, 시기적으로 굉장히 의미가 있는데요. 이 차트는 오십 주 이평선, 즉 알트 시총 토탈 쓰리 주봉입니다. 자, 오십 주 이평선이 여기에 있고요. 오십 주 이평선에 이 저항을 맞고 내려왔다가 이 오십 주 이평선에 오십 주 이평선을 돌파하고 난 이후에는 강하게 오십 주 이평선의 지지를 받아오고 있습니다. 과거에 오십 주 이평선 밑으로 이탈한 후에 한동안 침체기를 겪었던 만큼 이 오십 주 이평선 같은 경우는 굉장히 중요한 키 레벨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 오십 주 이평선 이 위에서 최대한 버텨줘야 이 불장의 불씨를 계속 살리면서 시장을 끌고 나갈 수 있는 거고요. 이 부분이 무너진다면 심리적으로 좀 위축이 되면서 상당 기간 가격이 좀 눌려 있을 침체기에 빠질 수 있다라는 얘기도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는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알트코인 전체적인 이 시장에 대한 중요한 자리라고 할 수 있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점점 이 오십 주 이평선과 거리를 띄우고 있죠. 굉장히 긍정적인 시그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이 토탈 쓰리 차트를 봤을 때도 그렇고 이더리움과 이 비트코인과 관련된 자, 이더리움 사토시 이 주봉을 봤을 때도 현재 이 구간 알에스아이 과매도 구간에 머물러 있으면서 제가 바닥 구간이라고 표시해 놓은 영 점 영일육 그리고 영 점 영이육 이 가격대 안에 머물러 있죠. 최대한 빠져도 지난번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도에 이 아래 구간까지 빠졌다는 것을 봤을 때 오히려 이 구간 안에서는 매수의 기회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을 보이면서 백 주 이평선을 돌파해 난, 돌파한 이후에 계속해서 백 주 이평선 위로 가격대를 형성할 수 있는 충분한 기초 자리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따라서 아직까지 이더리움에 대한 투자를 좀 고민하시고 계신다든지 또는 추가 매수를 좀 생각을 하고 계셨던 분들은 지금 현재 이 자리 굉장히 매수하기 좋은 자리라는 것을 안내를 드립니다. 최근 비트코인과 이 메이저 알트코인 제외하고 시총이 낮은 코인들이 굉장히 큰 변동성을 보여주면서 단타하기 딱 좋은 시기인데요. 자, 이렇게 좀 역동적이고 좀 빠르게 대처하실 수 있는 그런 분들을 제외하고 좀 안정적으로 연금이나 또는 뭐 펀드 투자처럼 또 예, 예적금처럼 꾸준하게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그냥 코인에 투자하시고 신경을 좀 덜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더리움 지금 투자 괜찮습니다. 본인의 성향에 맞게 투자를 해 놓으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요. 자, 지금 이 자리는 갑자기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계속 고민만 하시다가 매수기를 놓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을 관망하는 그 기간이 길어서는 안 되고요. 최대한 빨리 여러분들도 판단을 하셔서 절대 손해보는 자리가 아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따라서 현재 상태로 봤을 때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와중에도 사실 지금 이 자리가 바닥 구간인지 아닌지 근거가 좀 부족했는데요. 최근 이더리움 비트코인 차트를 분석을 해봤을 때 현재 구간이 바닥 자리인 것을 확인을 하고 그것을 근거로 매수 들어가셔도 되기 때문에요. 제가 원화로 따졌을 때, 자, 원화로 말씀드렸을 때 그냥 쉽게 삼백만 원 이하다 그러면 매수 가능하다 말씀을 드리고요. 특히 삼백만 원 이하더라도, 자, 이런 자리, 자, 삼백만 원 이하더라도 만약에 조금 더 이런 횡보나 조정의 시기가 늘어질 수 있다면 그것은 매수 자리가 아니죠. 하지만 지금은 곧 반등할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매수 자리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블랙록의 입장까지 들어본 마당에 더 이상 지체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더리움 해가지고 뉴스를 찾아보시면 좀 마음이 심란하실 수도 있습니다. 불과 한 시간 전에도 이더리움 상승에도 이천 달러 회복 방향성이 불명확하다. 추가 하락 경고, 뭐 아홉 시간 전이죠. 네트워크 활동 감소와 공급량 증가, 뭐 이중 악재 이런 식의 기사들이 있는데요. 자, 이런 기사들은 여러분들 그냥 참고용이고 꼭 이렇게 된다는 법은 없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같은 언론사에서 상반된 기사가 나오죠. 아홉 시간 전에는 이랬다가 또 불과 삼십칠 분 전에는 이만 사천 달러 전망도 등장 이런 식으로 상반된, 상반된 기사가 나옵니다. 이 기사 같은 경우는 요즘에는 에이아이로 쓰고 있기 때문에 검증이 안 된 상태에서 누군가 어떤 얘기를 했을 경우에 그냥 그대로 받아 적는 한 사람의 개인적인 의견도 이렇게 받아서 기사화되는 부분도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 너무 신경 쓰지 마시길 바라고요. 그냥 최근 뉴스는 그냥 어떤 내용들이 있구나 이 객관적인 팩트만 여러분들이 좀 따져보시는데 활용하시길 바라고요. 희망적인 뉴스만 여러분들이 믿으시면 됩니다. 이 기사를 쓴 기자들 같은 경우에도 나름대로 공부를 하고 있지만 코인 시장에 있어서 어떤 뭐 분석가라든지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내용을 옮겨다 전달하는 그러한 부분이라는 점 다시 한번 여러분들 감안하셔서 뉴스 보시길 바라고요. 아직 넘어야 할 산들이 많지만 그래도 지금 바닥 시그널이 왔기 때문에 이 기회 놓치신다면 시간이 조금 지나서 여러, 여러분들께서는 많은 아쉬움을 남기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아까 단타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이 많다고 말씀을 드렸죠. 단타 가능한 종목 몇 가지를 선별해서 여러분들께 중요 타점과 포인트 안내해드리는 영상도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알림 설정 하셔서 여러분들 추가적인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시청하셔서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받으셔서 꼭 많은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